하늘편지 읽어주는 호국원 고 김성대님 지금 전하러 갑니다. 영현에 대하여 경례! 바로 헌화. 편지 낭독.
할아버지, 저 미정이에요. 그간 힘들고 열심히 사셨던 나날들을 뒤로 하시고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저희 곁을 떠나셔서 더 많이 보고 싶어요. 많이 찾아뵙지도 못하고 손녀로서 할아버지께 효도 한번 제대로 못해드리고 떠나보내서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죄책감도 후회도 너무너무 큰 마음이 할아버지를 매일같이 그리워합니다. 눈물 없는 줄 알았던 우리 아빠, 할아버지께 죄송한 마음에 그리운 마음에 보고 싶어 하고 계시고 할아버지 사진 한 장 가지고 있지 않아서 더 그리워하십니다. 부녀처럼 지내셨던 우리 엄마, 할아버지께 예쁨을 많이 받으셔서 그리워하십니다. 늘 보고 싶어 하셨던 고모, 예쁜 두 딸과 고모부와 함께 행복한 가정으로 잘 지내고 계세요. 첫째 수빈이가 저를 참 많이 닮았어요. 둘째 예빈이는 하염없이 밝게 자라서 할아버지가 많이 예뻐하셨을 텐데 계실 때 찾아뵙지 못해서 죄송해하시는 마음 제가 대신 전해드리고 싶어서 멀리서나마 편지를 올립니다. 태연이는 장례 치르는 동안 장손답게 어른스럽게 듬직하게 할아버지 곁을 지켜드렸어요. 가시기 전에 태연이 한번 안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그곳에서는 아무런 걱정 없이 편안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가족, 고모 가족 많이 안아주시고 열심히 사는 모습 지켜봐 주세요. 계실 때 마음 전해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이렇게라도 전하는 제 마음을 용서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묵념. 바로 고인의 국가에 대한 헌신에 감사하며 끝까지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기억하고 돌보겠습니다. 국립괴산호국원 일동. 차렷! 경례! 바로.